안녕하세요. 남자 사람입니다. 당신거기있어줄래요? 두번째 시간 일 화 첫 번째 만남 시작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저녁, 미래는 과거라 불린다. 이때 우리는 뒤돌아서 젊었던 시절을 바라본다. 루이 아라곤. 마이애미 공항, 천구백칠십육 년 구월. 엘리엇의 나이 서른. 어느 구월의 일요일 오후, 플로리다의 하늘 아래에서 젊은 여성이 썬더버드 컨버터블을 몰고 공항 터미널로 이어지는 도로를 달리고 있었다. 앞차를 여러 대 추월하며 고속으로 질주하는 여자의 머리카락이 바람에 흩날렸다. 여자가 공항 터미널 앞에 차를 세웠다. 조수석에 앉아있는 남자를 내려놓기 위해서였다. 남자는 트렁크에서 가방을 꺼낸 다음 창문으로 몸을 숙여 여자에게 키스했다. 탁, 문 닫히는 소리가 들리더니 남자가 철골과 유리로 이루어진 공항터미널 안으로 사라졌다. 남자의 이름은 엘리엇 쿠퍼였다. 외모가 준수했고 몸매는 날씬했다. 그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의사로 일하고 있었다. 하지만 몸에 걸친 가죽 점퍼와 제멋대로 뻗은 뻣뻣한 머리카락만 보자면 마치 철부지 소년 같았다. 엘리엇은 마이애미발 샌프란시스코행 비행기의 탑승권을 받기 위해 기계적으로 수속 창구 쪽으로 향했다. 벌써 내가 보고 싶었지, 엘리엇? 엘리엇은 귀에 익은 목소리에 깜짝 놀라 순간적으로 몸을 뒤로 돌렸다. 눈앞에 서 있는 여성의 대담하면서도 연약한 에메랄드빛 시선이 그를 향하고 있었다. 그녀는 로우 웨이스트 청바지에 Peace and Love 로고가 새겨진 몸에 착 달라붙은 시어드 재킷, 브라질의 상징적인 색깔이 들어간 티셔츠 차림이었다. 얼마나 됐지? 내가 당신을 마지막으로 아는 게.
남자가 여자의 목 밑에 손을 얹으며 물었다. 좋기 일 분은 넘었을 거야. 어, 그만하면 엉겁의 시간이지. 엘리엇이 여자를 바싹 감아 안았다. 여자의 이름은 일리나였고 남자에게는 운명적 사랑이었다. 엘리엇은 십 년 전에 일리나를 처음 만났다. 처음 그가 누리는 모든 것, 가령 의사라는 직업, 타인을 향해 열린 마음, 삶을 살아가는 방식은 사실 모두 그녀와 관련되어 있었다. 엘리엇은 여자가 다시 나타난 것에 내심 놀랐다. 두 사람 사이에는 긴 이별 장면을 연출하지 않는다는 암묵적 합의가 있어 왔기 때문이다. 몇 분 동안 만남을 연장하는 것이 마음을 다독여주기보다는 결과적으로 아쉬움만 더한다는 사실을 두 사람 모두 잘 알고 있었다. 매번 헤어질 때마다 아쉬움이 따르지만 상황이 바뀌지 않는 한 감수할 수밖에 없는 아픔이었다. 일리나는 플로리다에, 엘리엇은 샌프란시스코에서 살고 있기 때문이다. 두 사람의 사랑은 네 개의 표준 시간대를 사이에 두고 동안과 서안 사이에 사천 킬로미터를 뛰어넘어 진행 중인 셈이었다. 물론 오랜 세월 만나다 보니 함께 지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처음에는 세월에 따른 변질을 염려했다. 함께 살면 보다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겠지만 지금처럼 만날 때마다 느껴지는 가슴 벅찬 이 느낌. 두 사람 모두에게 언제나 감동을 제공해주는 이 애틋한 감정은 곧 사라질 수도 있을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이었다. 떨어져 있는 만큼 아쉬움은 컸지만 두 사람 모두 각자의 영역에서 확고하게 기반을 다질 수 있는 시간을 벌게 되었다. 한 사람은 태평양을 마주보고 다른 한 사람은 대서양을 마주한 채로 엘리엇은 좀처럼 끝나지 않을 것 같던 기나긴 의학 공부를 마치고 샌프란시스코의 유서 깊은 병원에서 막 외과 의사로 일을 시작했다. 일리나는 세계 최대의 해양생물공원인 오션월드에서 돌고래와 범고래를 돌보는 수의사로 확고하게 자리를 잡았다. 몇 달 전부터 두 사람은 서서히 인구에 회자되기 시작한 그린퍼스라는 단체 활동에도 많은 시간을 할애해 참여하고 있었다. 사 년 전 일군의 환경운동가들이 모여 설립한 레인보우 워리어호 선원들의 단체는 핵실험 반대 투쟁을 통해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일리나가 그 단체의 활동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고래와 바다표범의 학살을 반대하는 이들의 입장에 적극 동조하기 때문이었다. 두 사람의 일상은 지루할 틈이 없을 정도로 바빴다. 그렇지만 사랑하는 연인과 이별하는 순간만큼은 언제나 힘겨웠다. 샌프란시스코행 칠백십일 편 승객 여러분께서는 즉시 십팔 번 게이트를 이용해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타야 할 비행기야. 일리나가 그를 꼭 감고 있던 두 손을 풀며 물었다. 엘리엇이 고개를 끄덕였다. 일리나, 떠나기 전에 나한테 할 말이 있었던 거 아니었어? 엘리엇은 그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뭔가 전할 말이 있다는 걸 이미 눈치채고 있었다. 사실 꼭 할 말이 있었어. 우리 게이트까지 걸어가면서 이야기할까? 일리나가 그의 손을 잡으며 대답했다. 그녀는 그와 보조를 맞춰 나란히 걸으며 평소 그를 자지러지게 하는 가벼운 남미 악센트를 섞어 장광설을 늘어놓았다. 물론 나도 세상이 순조롭지 않다는 건 알아. 미소를 중심으로 고착된 동서냉전, 각국의 핵무장을 위한 각축전, 그리고 천연자원의 고갈, 환경오염, 열대림 파괴만 봐도 미래가 걱정되는 건 틀림없어. 엘리엇은 그녀를 이윽고 쳐다보았다. 그녀는 볼 때마다 항상 불꽃처럼 아름다웠다. 일리나, 응? 지금 정확히 무슨 얘기를 하려는 거야? 빙빙 돌며 변죽만 울리지 말고 어서 본론을 얘기해봐. 아이를 가졌으면 해. 당신과 나의 아이. 여기서? 지금 당장? 이 공항 터미널에서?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엘리엇이 생각해낼 수 있는 답변은 고작 그게 다였다. 그는 당혹감을 감추기 위해 기껏 유머를 가미해 보았지만 입을 굳게 다문 일리나의 얼굴에는 전혀 웃어넘길 생각이 없어 보였다. 엘리엇, 나 지금 농담 아니야. 당신도 진지하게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일리나가 잡았던 손을 슬며시 뿌리치며 터미널 출구 쪽으로 향했다. 일리나, 잠깐만 기다려봐.
엘리엇이 그녀를 잡기 위해 소리쳤다. 칠백십일 편 승객인 엘리엇 쿠퍼씨, 마지막으로 탑승 요청드립니다. 빌어먹을. 엘리엇은 답답한 표정을 지으며 탑승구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에 올랐다. 거의 올라가서야 일리나에게 손이라도 흔들어주기 위해 뒤를 돌아보았지만 구월의 화사한 햇살만이 터미널을 가득 채우고 있을 뿐이었다. 일리나는 이미 사라진 뒤였다. 비행기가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을 때는 벌써 밤이었다. 비행에 여섯 시간이 소요되었고 캘리포니아는 밤 아홉 시가 훌쩍 넘어 있었다. 엘리엇은 터미널을 빠져나와 택시를 잡으려던 생각을 바꿨다. 허기가 너무 심했다. 일리나의 심각한 제안 때문에 정신이 없어 기내식에는 손도 대지 않았다. 집에 들어가도 냉장고는 텅 비어 있을 게 뻔했다. 엘리엇은 삼 층에서 골든게이트 카페라는 이름을 발견했다. 절친한 친구 매트와 몇 번 같이 동부로 여행을 갔다 오는 길에 들른 적이 있는 카페였다. 그는 카운터 앞에 앉아 샐러드와 베이글 두 개, 샤르도네를 한 잔 주문했다. 그는 jet lag으로 인한 피로감 때문에 두 눈을 비비며 웨이트리스에게 식당 구석에 전화기를 쓸 수 있게 코인을 몇 개 달라고 했다. 일리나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시차를 감안하면 플로리다는 이미 자정이 훨씬 넘는 시간이었다. 일리나가 틀림없이 집에 있을 시간이었지만 그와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은 게 분명했다. 이미 예상한 일이었잖아. 일리나의 제안에 그런 식으로 대응했던 걸 후회하지는 않았다. 정말이지 그는 아이를 갖고 싶지 않았다. 단순히 감정상의 문제가 아니었다. 일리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고 그녀에 대한 애정은 충분할 정도로 넘쳤다. 하지만 사랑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었다. 칠십 년대 중반이라는 이 불확실한 시대에 아이를 낳고 싶지 않았다. 일리나는 듣기 싫은 얘기겠지만 그의 솔직한 심정은 아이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카운터로 돌아와 식사를 마저 끝낸 엘리엇은 커피를 한 잔 주문했다. 그는 마음이 뒤숭숭해 아무 생각 없이 손가락 마디를 꺾었다. 재킷 주머니에서 그를 유혹하는 담뱃갑의 존재감이 느껴졌고 이내 한 개비 꺼내 입에 물었다. 흡연의 해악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점점 더 많아지고 있었다. 근 십오 년 전부터 각종 연구를 통해 니코틴의 중독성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더구나 외과 의사인 그는 흡연이 폐암이나 심장혈관 질환의 발병 확률을 높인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대부분의 의사들처럼 그 역시 자신의 건강보다는 타인의 건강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이 당시만 해도 식당이나 기내에서 담배를 피우는 게 전혀 이상하게 취급되지 않던 시절이었다. 담배가 글래머러스한 매력이나 문화적, 사회적 자유의 상징으로 여겨지던 때였으니까. 조만간 끊어야지. 하지만 오늘 밤은 아니야. 엘리엇은 담배 연기를 동그랗게 만들어 허공으로 내뿜었다. 지금 당장 담배를 끊는 노력을 하기에는 기분이 너무 처져 있었다. 할 일 없이 유리벽 너머를 두리번거리던 엘리엇의 눈에 이상한 광경이 포착되었다. 엘리엇은 그 장소에서 그를 처음으로 보았다. 하늘색 파자마를 입은 사람이 유리벽 건너편에 있었다. 나이는 육십 대 가량이었고 스포티한 외모에 짧은 턱수염이 희끗희끗해지고 있어 마치 나이든 숀 코널리를 연상시켰다. 이 늦은 시간에 공항터미널 한복판에서 맨발에 파자마 차림을 하고 있는 이 작자는 대체 무엇을 하는 것일까? 엘리엇은 상관할 바는 아니었지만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리듯 자리를 박차고 식당 밖으로 나왔다. 노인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어리벙벙한 모습이었다. 그는 노인에게 가까이 다가갈수록 스스로 인정하기에는 거북한 느낌에 압도되었다. 이 남자는 도대체 누구인가? 병원이나 기관에서 도망친 환자인지도 몰라. 그렇다면 의사로서 그를 도와줄 의무가 있는 게 아닌가? 엘리엇은 노인과의 거리가 삼 미터도 안 되게 좁혀지자 비로소 자신을 괴롭혔던 느낌의 정체를 알 수 있었다. 묘하게도 노인은 오 년 전 췌장암으로 세상을 떠난 아버지와 너무 닮아 있었다.
엘리엇은 당혹감을 금치 못하며 조금 더 바짝 다가갔다. 가까이서 보니 놀라울 정도로 아버지와 닮은 얼굴이었다. 전체적인 얼굴 형태뿐만 아니라 자신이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보조개까지 그대로였다. 혹시 아버지라면... 아니지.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어. 입관식도 화장식도 직접 지켜보지 않았던가. 선생님, 저에게 무슨 볼일이라도. 엘리엇이 좀 더 다가서자 남자가 한 발짝 뒷걸음질 쳤다. 그도 엘리엇만큼이나 혼란스러워하는 것 같았다. 제가 도와드릴 일이라도 있을까요? 엘리엇. 이 남자가 어떻게 내 이름을 알고 있었을까? 그리고 이 목소리는 아버지와 한 번도 살갑게 지내지 못했다고 말한다면 대단히 완곡한 표현일 것이다. 그는 아버지에게서 자주 구타를 당하며 살았다. 엘리엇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지금에서야 지난날 왜 아버지를 좀 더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지 않았는지 후회하는 적이 많았다. 엘리엇은 아연실색했고 얼마나 황당한 질문인지 알면서도 물어보지 않을 수 없었다. 벌써 감정이 복받치며 목이 메어왔다. 아버지? 아닐세. 엘리엇, 난 자네 아버지가 아니야. 그토록 이성적인 답변을 듣고도 마음이 진정되지 않다니. 실로 놀라운 일이었다. 그러나 정작 놀라운 일은 이제부터일 것 같다는 예감이 뇌리를 훑고 지나갔다. 그럼 당신은 누구란 말입니까? 남자가 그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그의 두 눈에서 아주 익숙한 광채가 발산되었다. 잠시 머뭇거리던 그가 대답했다. 나는 바로 자네라네, 엘리엇. 뒤로 한 발짝 물러난 엘리엇은 화석처럼 몸이 굳었다. 남자가 하던 말을 마무리했다. 나는 틀림없이 자네라네. 삼십 년 후의 모습이긴 하지만. 삼십 년 후의 나라고? 엘리엇은 이해할 수 없다는 듯 팔을 내저었다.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싶은 겁니까? 남자가 뭔가 말할 생각으로 입을 벌리려 했지만 미처 대답도 하기 전에 갑자기 코에서 피가 쏟아지더니 파자마 윗도리로 뚝뚝 떨어져 내렸다. 잠깐, 머리를 뒤로 젖히세요. 엘리엇이 식당에서 무심결에 집어든 종이 냅킨을 주머니에서 꺼내 마치 자신의 환자를 대하듯 남자의 코에 갖다 대었다. 곧 괜찮아질 겁니다.
엘리엇이 자분자분 말했다. 진료 가방을 챙겨오지 않은 것을 후회했지만 출현은 이내 멎었다. 이쪽으로 가시죠. 얼굴에 물을 좀 묻혀야겠어요. 남자가 군소리 없이 그를 따라왔다. 그런데 화장실에 거의 다다를 쯤에 갑자기 간질 발작이라도 일으킨 사람처럼 소스라치게 몸을 떨었다. 엘리엇이 도우려 했지만 남자가 힘껏 그를 밀어냈다. 그냥 내버려 두게. 남자가 화장실 문을 밀고 들어가면서 고집을 부렸다. 기세가 한풀 꺾인 엘리엇은 밖에서 기다리기로 했다. 그는 왠지 이 남자를 책임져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남자의 상태가 도무지 안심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무슨 가당치도 않는 일이란 말인가. 나와 외모가 흡사하질 않나. 밑도 끝도 없이 삼십 년 후에 나 자신이라고 말하질 않나. 그러더니 지금은 코피를 흘리고 몸에 경련까지. 그러나 그게 놀라움의 끝은 아니었다. 얼마쯤 시간이 흘렀지만 남자는 기척을 보이지 않았다. 한참을 기다리던 엘리엇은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다고 생각했다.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길쭉하게 생긴 한 칸짜리 화장실이었다. 엘리엇은 먼저 죽 늘어서 있는 세면대를 살펴보았다. 화장실 안에는 창문도 없었고 비상구도 없었다. 그렇다면 남자는 칸막이 화장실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였다. 안에 계십니까? 여전히 대답이 없었다. 엘리엇은 혼자 기절하지나 않았는지 염려돼 황급히 화장실 문을 열기 시작했다. 첫 번째 문을 열었다. 아무도 없었다. 두 번째 문 역시 아무도 없었다. 세 번째, 네 번째, 열 번째 문까지 열었지만 하나같이 텅 비어 있었다. 엘리엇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천장을 올려다보았다. 천장 패널을 움직인 흔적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보였다. 그렇다면 도무지 말이 되지 않았다. 하지만 남자가 사라졌다는 사실은 명백하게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남자 사람이었습니다.